출근해서 세수했어요. 진솔 언니입니다. 오늘 제 핀을 쓰셨대요. 이제 진짜 제가 좋아하는 씬이 나옵니다. 이거 만든 아이디어 만든 윤진솔. 안 보인다.
이 문 템포가 이상하더라고.
창문에 껴있었을 거예요 아마. 낙공 팔기를? 아, 발길을 낮추어. 마지막 마티네를 끝낸 그들. 마지막 주입니다, 무탈. 자, 낙공 마티네를 끝낸 여러분들 <laughs> 이쪽으로 안 오시는. 네, 끝내셨어요. 우리 마지막 마티네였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아, 맞네. 너무 행복.
안녕. 마지막 주 마티네였어요.
예, 아 그러네요.
어떠셨어요?
아, 막티네. 마지막 주티네.
이 친구도
감사합니다.
나 이거 밟았는데
아니요. 안에 엄청난 알맹이가
어머머, 어떡해?
어때?
있는데 안 나와요.
밟아서 부러졌는데
아니,
와, 형 발이 파괴가 안 돼서 다행이다.
어떠한
여긴 안 좋아.
아니, 오빠 발은 맨날 왜 이렇게 뭐가
무대 위의 배우란 어떠한 고통도 인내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으셨나요?
멋있어.
전 윽 소리도 안 냈어요.
아니 티 났지.
근데 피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효성 오빠 커피 맛있게.
어? 어.
마셔도 돼. 나 네 커피 다 뺏어 먹거든.
저희가 오늘 저번에 제가 효성 아니 뭐지?
유인이 배우님 주세요.
건우랑 페어막일 때 효성 오빠랑 같이 찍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편집을 해봤는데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태형이랑 이거를 왜 가리고 있었어요? 태형이랑 막공이어가지고 이걸 찍어보려고 지금 켰습니다. 다시. 근데 오늘
누나는 그러면은 페어막을 항상 효성이 형이랑 하시네요. 동수들의 페어막을. 건우 형 페어막 효성이 형이랑 하고, 내 페어막 동수
그랬네요.
그런데 동수 페어막도 나랑 해.
형이랑 막공이랑 하고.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넌 나를 계속 만나는 거네.
그러게. 확실히 이게 뭐가 있나 봐. 단국대학교 그 기질이.
어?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오늘 이거 수제버거가 태형이 서포트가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벌써 다 먹었어요.
효성 오빠 지금 메이크업 중입니다. 잘 먹었다고 하시고요. 제가 진짜 배고팠거든요. 얼굴이 스티커만 해! <laughs>
아, 잠깐.
와, 얼굴이 가려져. 거짓말. 진짜 배고팠거든요. 그래서 한입 하겠습니다.
제 햄버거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햄버거 좋아하세요?
네.
그러면 뭐 좋아하세요?
요즘 혜화에선 저 모스버거 엄청 먹고요.
모스버거 근데 우리 그냥 동네 많아.
우리 동네는 없어.
아, 그래?
약간
우리 동네에도 많아. 아, 있어.
음.
그 저기 뭐야, 배달.
모스버거 맛있고요.
모스버거 맛있어요. 맞아.
버거킹.
아니 그러면 좀 이런 거 하자. 롯데리아, 버거킹, 맥날. 둘 중에 골라주세요. 햄버거 얼굴만 해! 거짓말.
아, 내가 해시 브라운이구나.
맥날? 옛날에 롯데리아 좋아했는데 맥도날드가 확실히 늦게까지 하니까.
맥도날드, 맥날에서 뭐야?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쪽이 안 보이는구나.
아, 롯데리아에서 뭐 좋아하는데요?
여기.
전 무조건 모짜렐라 in the 버거.
이쪽이 계속 보이니까.
롯데리아에서요?
이게 바로 보이겠다.
아, 이거
늘어나는 거?
치즈, 치즈.
그거 나온 지 오래, 별로 안 됐잖아요.
오래됐죠.
오, 매력적이라고.
제 중학생 때 나온 것 같은데 10년은 된 것 같아요.
자기 어필을. 근데 저는
난 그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매력적 있을걸?
어디예요?
아, 저는 맥도날드요.
어. 아니, 얘는 안 뺀 거야.
무슨 버거 좋아하시는데요?
저는 무조건 치즈버거.
안 뺀 거고 여기도 있지 않나?
완전 연하게.
뭐가 나오든 그냥
여긴 뺀 거야.
뺐다가 올라오는 것 같아.
무조건 그냥 작은 치즈버거. 화려한 거 안 좋아해요.
여기 어디도 있을 텐데.
어떤 음식이든. 근데
근데 정말 누가 봐도 화려한 제 거는 피클이랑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오빠 뭐였어?
나는 몰라. 기본인 것 같은데.
형 기본이었던 것 같아요.
베이스판.
진짜
Simple is best.
이건 심플해서 한 장 추가된 거 패티.
Simple is best인데 이건 맛있네요. 하여튼 어떠세요? 폐어막인데 저희 지금 다 3회 남았거든요.
연습실에서 막
쌈보에
커피 마시고 게임도 하고 런도
맘보에
왜 연습에 대한 추억이 없고.
누나랑 런 같이 돌았는데 첫 런.
아, 그래.
기억나시죠? 애들 사람들 다 가고 근데 누나가 아 셀카 찍었잖아 냉장고 뒤에서.
와모스테스.
우리만 남기고 어떻게 다 가냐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누나가.
셀카 있으면 한번 여기 띄우겠습니다.
근데 벌써 끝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효성이 형이랑 사실 토요일 한 번 더 만나요. 근데 혜주 누나랑 마지막이어가지고.
근데 저도 효성 오빠랑 만나요. 아니 그러니까 효성 오빠는 혹시 무인도 안 계속해요?
안 끝나.
몇 번 남은 거예요? 아, 오빠 종일반이구나 토요일에.
아니야, 낙공만 해. 니네 둘 다 낙공하는 거 아니야? 어?
어? 나 그럼 왜 페어막이야?
토요일에 하는데?
그럼 너랑 나랑 페어막이 아니잖아. 나도 토요일인데?
아, 그럼 우리 오늘 막공이 아니네.
토요일 낮?
아닌데? 너 토요일 저녁인가 보다.
아니 누나 토요일 밤.
아니 종일반 아니래.
너 토요일 날 저녁인가 봐.
종일반 아니래.
너.
뭐야, 혜주 누나 토요일이 없네요. 내일이네.
아, 토요일에 그래, 진솔이 누나야.
맞아. 토요일 날 나랑 진솔 누나고
응.
토요일에 오실 뻔했네요.
그럼 나 일요일이야?
내일이랑 일요일 낮.
약간의 착오가 있었네요. 어떠셨어요?
<laughs> 아까 말했는데요.
아, 그러셨어요?
너무 행복했고 이렇게 한 회차 한 회차 끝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요.
아쉽네요, 많이.
어떤 게요?
그냥 이제 무인도 탈출기에서 이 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해주수아랑 효성동현이 형과 이 지금 이 순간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지금 이 순간 불러주세요.
<laughs> 지금 이 순간이요? 지금 이 순간,
오, 렛츠 댄스.
지금 여기.
좀 놀아보셨군요. 요즘에 노래방에 뮤지컬 노래들 많다며요.
노래, 진짜 많더라고요.
가보셨어요, 노래방?
네, 최근에 코인 노래방.
가보셨어요, 노래방?
코인 노래방 한번 친구들이랑 가봤죠.
아, 저는 노래방을 안 좋아하거든요.
왜요? 노래 잘하시는데?
그거 아세요? 이어폰 크게 들으면 내가 노래한다고 생각한대요. 그래서 성대가 똑같이 상한대요, 노래할 때랑. 그래서 소리 엄청 줄이고 들어야 된대. 근데 그래서 웬만하면은 여기 수지 PD님, 고은 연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띵.
너무 맛있어요.
뭐가요?
무인도
서포트의 또 후기를 남겨주신.
아, 서포트 후기 말씀해주세요.
서포트 후기, 서포트 후기.
너무 너무 맛있어요.
여기 벅벅이? 뭐였지?
벅벅버거.
벅벅.
맞긴 한데.
아, 벅벅.
태형이 얼굴 붙이러 왔어요. 전에
아,
여기는 진호 PD님이십니다.
속상해하더라고.
아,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맞아요.
짱! 짱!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인도 일주일도 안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쏘리.
<laughs> 일주일 안 남았는데 어떠세요?
벌써 어떻게 떠나보낼지 너무 눈물이 앞을 가리고요.
아,
제 극장 비타민이 사라져서 슬퍼요. 너무 속상하다.
안녕.
그건 <laughs>
네.
연출님 어떠세요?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조용히 있었어요.
<laughs> 왜 근데 전부 다 이걸 물어보면 다 말로 표현할 수 없.
벅.
무인도를 떠나 새로운 현실로 나아가는 게
와.
잘 먹었습니다.
다시 여기 여긴 바다 어두컴컴 저긴 외딴 섬 노를 저어 노를 저어 이걸로 됐어.
네. 하나, 둘,
선배 얼굴.
셋.
하나, 둘, 셋.
깜빡에 특화돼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그게 심할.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웃으면서 울어야 돼.
슬픈데 웃는.
하나, 둘, 셋. 세상에서 제일 이쁜 척.
아, 너무 좋다. 하나, 둘, 셋.
막공이네요.
네, 페어막이고요. 5분 전이고요.
제가 감동을 좀 강요해도 될까요?
저한테요?
네.
네.
마지막이네요.
네.